보인다 일 점 영 강론 과목 안내 부분 중에 사회역사 도덕교과에 해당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한국지리, 세계지리, 세계사, 동아시아사, 경제, 정치와 법, 사회문화, 생활과 윤리, 윤리와 사상이 일반 선택 과목이고요. 여행지리, 사회문제 탐구, 고전윤리가 진로 선택 과목이 되겠습니다. 이 중에 이 일반 선택 과목이 있습니다. 이 일반 선택 과목에서 사회탐구 과목 두 과목을 수능 출제 범위에 해당돼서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과, 사회과, 인문, 사회계열 쪽 학생들은 요 일반 선택 과목에서 두 과목을 선택하고요. 예, 자연계, 공학계열 학생들은 과학탐구 과목에서 선택을 하게 되지요. 자, 요거는 올해 그렇고요. 자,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학생들은 어, 이렇게 사회계열, 과학계열의 구분 없이 그냥 아무 과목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내가 과학계열이지만 사회계열 두 과목 선택해도 문제 없고요. 거꾸로도 문제 없고요. 하나하나 해도 관계없습니다. 자, 바뀌었습니다. 자, 한국 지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내용과 목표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한번 잘 읽어보고요. 중요한 건 이제 내용 체계를 보는 게 되게 중요하죠. 도대체 무슨 내용을 공부하는지가 핵심이 되겠습니다. 한국 지리는요, 국토인식과 지리정보에서 위치에 대해서, 지형과 인간생활에서 한반도의 산지 하천지형에 대해서, 기후환경과 인간생활, 거주공간과 지역개발, 생산과 소비의 공간, 인구변화와 다문화 공간, 우리나라의 지역 이해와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이 바로 한국 지리에서 다루어집니다. 자, 조금 아까 설명했던 부분은 일 학년에 배웠던 통합사회 부분이 일반 선택 과목 중에 이제 공부하고 난 다음에 진로선택 과목으로 알고 있죠. 봐, 여러분들이 지리학이나 지역에 관심이 있다면 한국 지리나 세계 지리를 선택할 것이고 그와 관련돼서 진로 선택 과목으로 여행지를 선택하겠죠. 아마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쪽에 희망하는 학생들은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은 이제 지리교사와 지아이에스 전문가 혹은 환경영향평가원, 지리학연구원, 국책연구소 중에서도 이제 이런 지리 관련돼 있고 환경정책 관련돼 있는 데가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학과도 이러합니다. 자, 그러면 세계지리는요? 네, 아까는 한국지리였다면 이번에는 세계지리니까 내용 체계만 조금 살펴봐도 조금 다를 것입니다. 자, 세계화와 지역이해, 세계의 자연환경, 인문환경, 그리고 몬순아시아, 오세아니아, 건조아시아, 북부아프리카, 유럽, 북부아프리카, 사하라, 중남부아프리카인 거 보니까 요쪽은 지역이 나오겠네요. 마지막은 평화와 공존으로 얘기가 끝이 납니다. 아까 살펴봤던 내용과 동일합니다. 자, 이번에는 세계사가 되겠습니다. 세계사는 역사이지요. 앞서서 살펴봤던 일 학년에 있었던, 일 학년에 있었던, 어, 한국사는 별도의 아예 과목입니다. 앞에 한국사하고 세계사가 연결이 안 돼 있죠? 예, 한국사는 필수 과목이고요. 세계사 과목, 이 동아시아사가 이제 역사 관련돼 있는 학생들이 선택하는 과목이 되겠죠. 그 중에 이제 사회문제 탐구랑 연결할 수 있겠네요. 자, 세계사는 이렇게 내용 체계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류의 출현과 문명의 발생, 동아시아 지역의 역사, 서아시아, 인도, 유럽, 이쪽도 이제 지역이 되겠죠? 앞에 하고 맨 뒤에는 전체적인 내용들이 나온다면요. 자, 이런 위기가 있고 이와 관련되어 있는 직업군은 예, 학예사, 큐레이터, 문화재 보조원, 역사학자. 음, 또 이 중에서는 이제 국가기록원이나 문화재, 중등교사 중에 역사교사들이 눈에 들어오네요. 자, 동아시아사는 세계사의 한 부분 중에 우리가 속해 있는, 우리나라 속해 있는 동아시아사가 되겠죠. 예. 그럼 심화 과목으로 들어갈 수 있겠죠? 일 학년에서의 한국사, 이 학년의 세계사, 다시 동아시아사. 그러면 내용이 깊어지고 사회문제 탐구라는 과목에서 심화된 내용으로 관심이 있는 역사적인 내용들을, 뭐 지역의 역사 관련되어 있는 분쟁들을 해결해 보는 것, 되게 의미 있는 활동이 되고 그것들이 이제 과목 세팅에 기록되면 진로 적합성과 진로 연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마찬가지로 과목군은 비슷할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일반 사회 과목군이 되겠습니다. 바로 경제입니다. 음, 경제 경영학과 많이 가지요? 또 실제로 많이 뽑기도 하고요. 자, 경제생활과 경제문제, 시장, 국가, 교역, 금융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경제 과목은요, 수능선택 과목이고, 요 중에 이제 사회문제 탐구 과목으로 연결되고, 우리가 앞서 공부했던 수학의 경제 수학을 같이 들으면 금융 쪽을 희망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정, 정확하게 연결이 되겠죠. 이쪽에 보면 금융도 되게 많이 보이는 게 보이죠? 자, 많이 보일 겁니다. 세계가 지금 다변화되고 국제화되면서 이쪽 분야의 어떤 학과와 이런 것들이 세분화되고 있습니다. 자, 정치와 법입니다. 예, 이전에는 법과 정치였어요. 과목명이 정치와 법으로 바뀌었습니다. 당연히 정치와 법이 같이 나와 있습니다. 자, 헌법, 정부, 정치 참여, 개인생활과 법, 사회생활과 법, 국제법, 국제기구 이런 식으로 해서 정치와 법이 같이 혼재되어 있네요. 자, 역시 마찬가지로 사회문제 탐구 과목으로 진로선택 과목에서 내가 관심 있는 과목 분야를 정치의 주제든 법의 주제를 가지고 들어가는 것도 좋겠죠. 자, 직업군을 보면 조금 많이 다르죠.
자, 정치, 외교, 안보, 행정, 경찰, 자, 공무원, 부동산. 예, 부동산은 경제인 것처럼 보이지만 법 부동산 관련돼 있어서는 당연히 부동산 법이니까 관련돼 있고, 법학과 로스쿨 희망 학생들은 이 과목은 필수 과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사회문화입니다. 사회문화. 자, 사회문화 어떤 과목의 내용으로 되어 있냐면요. 바로 사회문제 현상의 탐구, 개인과 사회, 문화, 계층과 불평등, 사회변동의 내용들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바로 사회문화 과목은 바로 사회문제 탐구랑 직결되겠네요. 자, 이렇게 과목들을 좀 보면, 예, 도시사회학과, 사회학, 여성학, 정보, 사회복지. 요즘 사회복지 희망하는 학생들 꽤 많죠? 자, 문화인류학, 예, 이런 것과 관련되어 있는 학문이 되겠습니다. 자, 생활과 윤리 같은 경우에는 딱 봐도 도덕, 가치 관련되어 있는 내용이 되겠네요. 내용 체계를 보십시다. 실천윤리, 생명과 윤리, 사회와 윤리, 과학과 윤리, 문화와 윤리, 평화와 공동체 윤리가 되겠네요. 이런 내용들은요, 기본적으로 어떤 딜레마적 가치 토론 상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면접 상황에서도 매우 유리할 수 있습니다. 연습 삼아 할 수도 있겠고요. 바로 생활과 윤리와 윤리와 사상을 듣는 학생들은 고전과 윤리라는 과목들로 연결할 수 있겠고요. 직업군은 이러합니다. 자, 여기에는 윤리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철학과 관련되어 있는 것도 있지만 심리랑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고, 특히나 의생명과학, 보건계열로 가고자 하는 학생들은 이쪽 분야에 의해서 많이 요구하기도 합니다. 언론에서 나쁜 사례들이 많이 나오기도 했죠. 의료 윤리를 많이 어기는 뭐 대학생들이나 의사들이 있는 것 때문에 특히나 의사 윤리를 매우 강조하고 있는 것들이 반영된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윤리와 사상이 되겠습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윤리와 사상이니까 동양사상, 한국사상, 서양사상, 사회사상 같은 것들이 같이 다뤄지겠죠. 어, 쉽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려운 과목일 수 있겠지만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대학에 가서도 큰 밑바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자, 여행지리입니다. 여행지리. 자, 여행지리를 너무 가볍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뭐냐면 어, 여행지리 재밌겠다. 그렇게 교과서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자, 여행은 왜 어떻게 할까? 매력적인 여행은 뭘까? 다채로운 문화여행은 뭘까? 인류의 성찰과 공존은 뭘까? 여행지, 여행에 관한 부분들로 관련돼 있는 교과목이에요. 여행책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잘 알고 있으면 좋겠고요. 관련돼서는 이렇게 지리 관련돼 있는 역사군에 관련돼 있는 어, 내용이 나오겠죠? 사회문제 탐구입니다. 현재 저는 요 사회문제 탐구 과목을 매우 추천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잘 볼까요?
사회 문제에 대한 이야기와 여기선 그 예시로 게임, 게임 과목, 과몰입, 학교폭력, 저출산 문제, 고령화 문제, 사회적 소수자 문제 이런 것들을 샘플로 한번 다뤄보는 거예요. 한번 익숙하게 익혀보는 거죠. 요걸 틀로 해서 내가 관심 있는 주제들을 다른 과목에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한번 이거는 툴이죠. 방법이잖아요. 주제만 바꿔서 연구를 해서 하는 거죠. 여러분 대학에 가서 논문 쓰고요. 석사 박사 논문 쓰잖아요. 바로 기본이 되는 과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관련된 학과들도 여러분 잘 한번 보고요. 마지막 부분은 고전과 윤리입니다. 뭐 조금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과목은 아닙니다. 자신과의 관계, 타인과의 관계, 사회 공동체의 관계, 자연 초월과의 관계. 자, 이런 내용들 중에서도 내용들을 이렇게 보면 어, 어떤 가치관, 토론, 딜레마 이런 부분들이 매우 유용합니다. 예, 나중에 실제로 여러분들 수능을, 수능 시험 전형 이외에 학생부 종합 전형이나 교과 전형 이런 거 할 때 면접 전형이 들어갈 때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면접에서는 어떤 딜레마 상황에 대해서 자신의 의견을 얘기하거나 집단 토론을 시키는 경우도 있는데 이때 매우 유리할 수 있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사회과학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너무 어려워하지 말고 중요한 과목들이니까 자신의 진로 전공에 맞추어서 진짜 선택 과목을 잘 선택해야 되는 교과 구리라 할 수 있겠습니다.